안녕하세요.
네.
아유, 아우, 수고 많습니다.
아니 왜 요, 여기 와 계셔? 여기서 하셔?
아,
안녕하세요.
어, 어.
아니, 나 여기 감사합니다. 운동해라.
고생 많으시네.
아유 우리 사장님, 아유 이게, 아이 사무실 좀 한번 오고 해야지.
어, 어, 가야지, 가야지. 나 그거 저, 저, 저기, 개소식 하는 것도 몰랐어.
네. 아,
정말, 솔직히 정말 몰랐어. 왜, 왜 연락도 한번 주시고 그러지.
아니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막 소란스럽게 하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한번 여기 들려 골프천요.
어, 어. 그러니까, 어, 어. 맞아, 맞아.
응.
어, 옆에 다 딴 사람 왔어, 왔었는데 좀 도와줘요.
네.
예? 예?
아이, 그럼요.
그럼.
네.
안녕하세요. 미래통합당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명함 좀 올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우리 나와서 운동하는 거야, 지금.
예.
예?
운동.
아, 좀 도와주세요.
우리 의원님, 어, 정말 걱정 많이 되시나 보다.
예, 아유, 좋아요.
얼굴이 걱정이 정말, 저, 저, 눈이 이렇게, 정말 이렇게 되셨어.
이 사장님이 정말 좀 신경 쓰면 나한테
아유, 요, 요번에, 요번에, 요번에 잘 되실 거야, 요번에 정말.
이십육 킬로그램 빠졌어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명함 좀 하나 드려 빨리. 예. 정말 아주 그냥 지경. 안녕하세요. 미래통합당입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려고.
네, 수고하세요.
그래, 그래도 오늘 약주 한 잔씩 이렇게 하셨네. 예?
이건 먹고, 운동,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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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이렇게 깨고 들어가고.
조심하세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 이사장님 신경 써주시고요. 우리 이사님 신경 써줘야 돼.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 의원님, 이, 정말 이, 저, 저, 몸, 몸이 정말 좋아지셨네. 아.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눈물의 빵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요번에,
지금 우리가 천오백 원짜리 마스크를 살라고 칠십, 팔십 먹은 노인 양반들이 한 시간, 두 시간씩 서 있는 육십, 칠십 년대 시대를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응. 그럼. 응. 이게, 이게 무슨 꼴이냐고, 이게.
이게 무슨 꼴입니까?
세상에.
에?
응?
우리 엠비 정부와 박근혜 정부에서 사백이십 조의 빚이 구백 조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큰일입니다, 지금. 이거 지금 땅 많은 사람들 걱정해요. 허가제이기 때문에 이제 네 땅도 아니고 내 땅도 아니요. 이번은 정말 나보다도 나라를 위해서 꼭 선택해 주셔야 돼.
그럼.
예, 그렇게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정말.
이제 우리 하나하나를 위해서 선택을 해야 돼.
여기 지금 고압선이 흐르고 있는데 실색 의원은 이 주민에 대한 암 걱정하고 사는데 전혀 신경을 안 쓴다고. 내가 기필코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상황이 그런 상황이 지금. 네, 우리 이사님 신경 좀 꼭 써줘.
아유, 그럼요.
네?
아유, 우리, 아까 오잖아. 이 회장님하고도 통화했어, 내가.
아, 아, 좀 도와줘야 돼.
예, 오늘.
정말.
그냥 우리가 도와줘야지.
예.
항상. 예.